자, 스크립트 중에서 몇 개만 좀 다뤄볼게요. 자, 스크립트 중에서 alert 메시지들 많이 쓰시죠? 자, alert은요, 확인이 들어있는 버튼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게 alert 창이죠. 공지 같은 거 나갈 때, 자, 그럴 때 쓰는 거예요. 자, confirm이라고 하는 함수도 있는데요. 얘는 버튼 두 개짜리입니다. 예, 해당하는 거 확인 취소 들어있고요. 역시 리턴 값은 true, false로 나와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두 개짜리밖에 없어요. 세 개짜리 없고 네 개짜리도 없어요. 여러분 원하기 시작하면 저희가 보조 못 맞춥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는 여러분이 직접 만드세요. 두 개 필요하면 두 개 만들고 세 개 필요하면 세 개 만들고 버튼 넣어서 dialog로 만드세요. 자, 그리고 얘를 부를 때는 반드시 dialog라는 함수로 불러주세요. 자, 왜냐? 여러분들의 메시지는요, 확인하기 전까지 안 물러나죠, 뒤에. 그죠? 자, 이렇게 modal 기능을 수행하고 싶을 때 dialog입니다. 자, 얘도 안 물러나요. 뒤에 거 못 찍게 할 겁니다. 여기서 확인이든 취소든 결정하기 전까지입니다. 자, 이게 modalless, 아니 modal form, response form. 자, 그게 dialog 기능이에요. 원하는 위치 적으시고요. 인자 적으시고 크기 적으시고 리턴 값을 이렇게 받으시면 돼요. 자, 근데 요거 말고 open이라고 하는 스타일도 있거든요. Open 함수를 이용하시면 얘는 관계없는 폼입니다. 해당하는 거 띄워도 일로 focusing이 또 들어가요. 그래서 다른 내용들을 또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자, 얘는 메시지라기보다는 보조창, 그죠? 뭐 우편번호 찾기, 직원 찾기 이런 거 할 때 그때 띄우는 거죠. 서로 분리되어 있는 위치에서. 자, 물론 얘는 modalless, 자, 선택 가능한 폼입니다. 자, 근데 그것보다도 중요한 건요, 스텝이에요, 스텝. 자, 여기 보시면 dialog 밑에도 메시지를 받쳐놨고요. Open 밑에도 메시지를 받쳐놨어요. 자, 근데 수행이 어느 순간 되는지 잘 보세요. Dialog는 열었을 때 메시지 안 나옵니다. 여기는요, return을 기다리고 있어요. Return 들어올 때까지 멈춰 있어요. 안에서 일어납니다. 안에서. Return을 닫아야 그 다음 줄이 수행되는 거예요. 자, 근데 open은 어떻게 돼요? 그 안으로 들려가는 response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수행하면요, 바로 또 따라 따라 나와요. 자, 그래서 얘는 얘대로 뜨고 바로 밑에서 수행되고, 자, 시작 여기서 지금 alert 뜨는 시점이 전혀 다르다는 거, 자, 꼭 아시고, 자, 불필요한 동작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를 좀 부탁드립니다. 자, 해당하는 메시지는 요 정도만 말씀드릴게요.